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콩이에요. 오늘은 노 아이라인 마스카라 강조된 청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셀프 네일 브랜드 젤라또 팩토리에서 노뷰러 펌 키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아, 이게 정말 쉽게 쓸 수 있는 건데 재사용도 가능해서 여러 번 샵에 가지 않고 쓸 수 있다고 합니다. 펌 스틱, 펌 스틱 이렇게 양쪽으로 일제랑 이제 되게 쉽게 되어 있어요. 글루입니다. 디자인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셀프로 집에서 할 수 있는 네일도 있어요. 젤라또 팩토리 제가 되게 애용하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페디도 제가 행사할 때 엄청 많이 쟁여두고 예쁘죠? 제가 전에도 속눈썹 펌을 셀프로 해봤잖아요. 그게 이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 이거는 십 분이면은 정말 쉽게 펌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쉽게 빨리 해보고 나가겠습니다. 일단은 유분기를 제거를 해주세요. 눈에 유분기가 없어야지 리프트 패드가 더 잘 붙거든요. 눈두덩이하고 눈 아래 유분기와 수분을 제거를 해줍니다. 본인 속눈썹 길이에 맞는 리프트 패드를 사용을 해서 이 평평한 부분에 펌 글루를 발라주세요. 저는 제일 큰 사이즈로 했어요. 속눈썹 길이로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뷰러로 컬링을 먼저 잡아주면은 더 잘 잡히더라고요, 라인이. 뷰러로 예쁘게 찝어주세요. 원래는 이렇게 뷰러를 계속 하면은 화장하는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 귀찮고 중간에 수정도 계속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즘 속눈썹 펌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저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속눈썹을 되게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진짜 하다못해 속눈썹 영양제까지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이런 좋은 셀프 펌 키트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속눈썹 성애자로서는 너무 행복합니다. 아이라인 가까이에 이 리프팅 패드 안에 속눈썹이 들어가지 않게끔 주의를 해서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골고루 묻혀주세요. 제가 팁을 드리자면 바르고 나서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살짝 건조를 시켜준 다음에 붙이면은 눈에서 잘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한 번에 붙더라고요. 속눈썹을 이렇게 고정을 하면 되는데 펌제를 사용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일 제랑 이 제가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도 넉넉해서 언더 속눈썹에 해도 넉넉하고 가족이나 친구분들이랑 집에서 <laughs> 이렇게 같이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 번 쓸 수 있는 게 정말 가성비가 대박이죠? 샵 가서 한 번 받는 금액으로 열 번 정도 쓸 수 있으니까 가성비로나 뭐 시간적으로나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점은. 그 다음에 이 굴곡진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 이 투명한 펌제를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 굴곡면에 듬뿍듬뿍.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펌 스틱으로 <laughs> 아, 내 얼굴 어떡해. 위로 컬링되는 것처럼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쫙쫙 올려서 예쁜 모양으로 붙게끔 신경을 써서 해주세요. 속눈썹이 지그재그가 잘 안 되게 지금 앞이 잘 안 보여요. 선생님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뭐 워낙 쉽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서 진짜 똥손도 진짜 가능. 젤라또 팩토리 키트에는 이렇게 와이펌 스틱이라 해서 끝부분이 보면은 빗처럼 되어 있거든요. 굴곡 모양 따라서 이렇게 올리면은 굉장히 쉽게 올릴 수 있어요. 빗질이 되면서 바짝바짝 되게 잘 올라가죠. 일제를 위에 도포를 해줍니다. 속눈썹 뿌리에 넉넉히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고 골고루 골고루 해주세요. 이 양 많으니까 여러분 실패해도 괜찮아요. 또 하면 돼요. 엄지를 이렇게 얹어주면 됩니다. 제가 다섯 시 약속인데 지금 십사 분이니까 기다리는 십 분 동안 고데기를 하겠습니다. 제 생일 기념해서 친구를 만날 건데 날씨가 추우니까 드라이브 겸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올 거예요. 십 분이 지나서 이제를 발라볼 건데 이제를 속눈썹 뿌리에 가깝게 아래에서 위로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살짝 엉킨 부분은 이 스틱으로 한 가닥도 놓치지 않고 쫙쫙. 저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았어요? 되게 능숙해졌죠? 속눈썹 결대로 발라줘야 됩니다. 또 십 분 기다려주면 됩니다. 이 키트가 일회용품 없이 다 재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십 분이 또 지났으니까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촉! 리프트 패드에 잔여물 없이 아래에서 위로 닦아내주면 돼요. 약간 눌러가면서 대성공의 느낌이 오는데 이렇게 다 닦아주면 뷰러 없이 예쁜 속눈썹 완성입니다. 쭝! 오! 아프지 않게 잘 떼어져요. 이렇게 <gasps> 너무 예쁘죠? 이렇게 세안 후에도 풀리지 않는 속눈썹 펌 완성입니다. 엄청 바짝 잘 올라가지 않았어요? 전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차이가 정말 많이 나요. 그리고 무자극으로 인증된 제품이라서 눈에 들어가도 괜찮은 그런 순한 제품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셀프 키트 노뷰러 펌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결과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빨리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뷰러를 안 해도 되니까 빨리빨리 할 수 있겠죠? 청순청순한 메이크업을 하겠습니다. 베이스는 평소랑 똑같이 해주고 아무래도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아이를 강조하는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눈썹은 컬러만 좀 채워줄게요. 오늘 청순 메이크업 하려고 렌즈도 진짜 평소에 잘 안 끼는 그래픽이 거의 없는 그런 렌즈를 꼈어요. 이 정도면은 메이크업 십 분 컷 가능할 것 같은데? 코 쉐딩을 해줄게요. 뽀빠파리 빗방울 치크 사 호 살짝 생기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광대 옆부분에 이 정도만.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인중 하이라이터. <laughs> 제가 좋아하는 요즘에. 그리고 헤어라인. 쓰리씨 아몬드 퍼지 팔레트에서 이 컬러로 생각보다 발색이 좀 진해서 살짝만 발라줘도 이렇게 아몬드스러운 음영이 잘 들어가요. 로제아 크리스탈 사파이어 이지 드로잉 아이브로우 다크 브라운 컬러로 애교살을 넣어줄게요. 진하게 넣어주고 이 쿠션 퍼프로 살짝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루나 톤크러쉬 팔레트에서 이 컬러를 쌍꺼풀 라인 쪽에 핑크를 살짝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브라운 컬러 두 가지를 사용을 해서 이 끝에만 눈매가 좀 길어 보이게 가로로 살짝 연장을 시켜주고 엔 글리터로 브러쉬로 콕콕 트윈 마스카라 제가 예쁘게 만든 속눈썹 볼륨을 강조를 시켜줄게요. 뿌리보다 끝부분에 힘을 줘서 마스카라를 발라줍니다. 차이 대박이죠? 그리고 좀 두껍게 발린 이런 부분은 스크류 브러쉬로 진짜 잘 되지 않았어요? 이게 이 개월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하니까 이 개월 동안 편하게 뷰러 없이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대박! 대박! 나 너무 잘한 것 같아. 이 브라운 마스카라를 또 사용을 해서 더 청순한 느낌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는 브라운으로 살짝만 스쳐주고 얘도 브라운으로 살짝만 원래 있던 점에 포인트를 줄게요. 선플러스 파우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립으로 샤넬 루즈 얼루어 이렇게 레드를 넣어줬습니다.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Now I'm living with a joy you can never buy that, yeah, yeah. It ain't never easy, life can be hard. But if you trust and you believe it, you can make it with God, God, yeah. No matter where I'm going, I know I'll make it.
동네 카페에 갈 거예요. 근데 다 아홉 시까지밖에 안 해가지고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아쉽죠?
야, 오늘 너 개 이뻐.
나 메이크업 열심히 찍었잖아.
이거 뭐야? 아, 이거 틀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주 나와요?
와, 한강 왔어요.
아, 이 날씨에 한강 나왔어요. 사람 아무도 없는 거 봐.
한강 왔어요.
야야야, 장갑.
뭐야, 나, 나 끼라고?
너, 너 껴. 춥잖아.
미친 거 아니야? 애인보다 더하네. <laughs> 진짜 예쁘다.
고마워요.
너 말고.
저 속눈썹 어때요?
<laughs> 속눈썹 파마하는 거 아까 사진 보내줬잖아. 오!
잘했지?
나도 해줘, 나중에.
네, 해드릴게요. 우리 집 오세요.
네. 네.
나 주머니에 그거 있어.
뭐야, 그게? 아, 발레 슈즈?
혹시 모르잖아. 갑자기 가게 될지.
뭐라는 거야? <laughs>
아니, 귀여워요. 야, 이쁘다, 이쁘다. 언니 인사 한번 해줘요. <laughs> 어, 야, 씨. 근데 지금 읽어도 돼?
읽어. 우는 거 아니야, 너? 근데 글씨 잘 썼지?
편지 받았어요. 생일 편지.
글씨 잘 썼지?
이거 어떻게 꾸몄어? 네가 한 거야, 진짜?
내가 했지, 그러면은. 그렇게 돼.
이런 센스가 있는지 몰랐네.
근데 여기서 울어줘야지 감동인 거 알지?
벌써 일 년. 아니, 근데 여기 글씨는 잘 썼는데 왜 여기 글씨는 별로, 왜 그래?
워- 원래 그래.
선물 비싼 거 사줄게. 나는 항상 너 애플 민트티 처음 먹어보는데 시켰어. 썸케이크.
우리도 잔머리 똑같이 나온 거 개웃겨. <laughs>
왜 이렇게 눈, 눈망울이 운 거 같지?
그니까 이쁘다니까?
그래? 너, 너 편지 보고 온 거야.
약간 운,
살짝 눈물 흘렸어.
훔치지 말아줘.
나 너 사진 찍어줄래.
좋아. 나 너 찍어줄래?
오랜만에. 진짜 너 진짜 오랜만이야?
응.
It's a big old world.
확실히
So what did I miss? California
건졌어요. 내가 찍어줬어. 제 사진 담당.
Oregon bliss.
캡처. <laughs>
드라이브 중.
나 네가 설명하는 게 너무 웃겨. 브이로그 찍을 때.
아, 너 브이로그니까 열심히 설명해야 됨.
뭐 하는 중.
사람들은 모르잖아. 이것도 너 브이로그용이야. <laughs>
제 친구가 이렇게 열심히 찍어줘요. 지금 친구랑 집에 다시 왔는데 메이크업 상태가 <laughs> 아주 짱짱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뻐요.
오늘 메이크업 칭찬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내 스타일이야.
저 뷰러랑 수정 화장 한 번도 안 했는데
오, 진짜.
진짜 잘했지?
나만 혼자 계속 뷰러하고, 어, 잘했어.
나 혼자. 그리고 이제 야식을 같이 먹을 거예요. 삼겹이랑 이렇게.
먹을 것 같아. 근데 양 많은데?
양 많아요. 대왕 비빔밥임. 잘 비벼줬어요.
열심히 비비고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일단 먹어보세요, 언니.
네.
고기 먹고 싶다며. 맛있다. 어때?
음!
이렇게 맛있어? 안 비려?
음, 안 비려. 뷰러 안 하니까 진짜 편하긴 한데?
편하지?
응.
속눈썹 파마하면 뭔가 이뻐 보이는 효과 있잖아.
맞아. 너도 이제 다시 해야 되잖아. 해.
맞아.
네, 하루 종일 밖에 있다가 와도 짱짱하다고요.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매운 거 좋아하는 예콩. 얘는 근데 생각보다 밥이 없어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여기는 아예 없고 이건 그냥 뭐하냐 너? <laughs> 못 닦아.
한번.
진심이 느껴졌어? 뭐하냐 너?
Take a look at my life. Let's go back to the start. And I don't know why.